시댁 김장 때문에 이혼한 사람 알고 있는 분 계신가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김장 때문에 이혼한 사람이 다른 사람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제 이야기이거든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니 제가 잘못했다 하실 분들도 계실까봐 제 이야기를 하는 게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저도 웬만해선 대화로 해결하고 싶었어요. 고작 김장 한번 하게 됐다고 이혼까지 결정했다면 저야말로 이혼당해도 싼 사람이고 세상에 제 편 들어줄 사람 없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의 사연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시고 제가 정말 성급하고 잘못된 결정을 내렸다면 제가 잘못한 거라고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남편과는 두 살 차이로 평범하게 맞벌이 생활하는 부부였습니다. 회사 퇴근 후에 모이는 직장인 동호회에서 남편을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동호회 안에서도 유일하게 미혼인데다가 연애도 안 하고 있던 두 사람이었기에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게 되었어요. 동호회 사람들이 둘이 잘 어울린다, 혼자인 사람들끼리 잘해보는 게 어떠냐 부추긴 것도 있었지만 연애를 시작할 당시에는 같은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동호회 활동까지 참석하던 저희였기에 그만큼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어요. 거기에 저나 남편이 둘 다 삼십 대 중반으로 나이가 있는 편이다 보니 연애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결혼관에 대한 이야기까지 주고받게 되었을 정도로 진척이 빠른 편이었죠. 각자 결혼을 그 나이 먹도록 하지 않았던 이유는 달랐습니다. 남편은 이십 대 후반때쯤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연애 상대가 있었다고 해요. 양가 허락을 받는 과정에서 이야기가 잘 풀리지 않아서 상견례도 하기 전에 결혼이 엎어졌다고 합니다. 그 뒤로 어쩌다 보니 아직도 결혼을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다고 해요. 그 여자를 잊지 못해 결혼을 안 한 건 아니었다고 해명 아닌 해명을 해줬는데 사실 알아서 썩 좋을 거 하나 없는 이유였다 보니 그 부분이 조금 신경이 쓰이긴 했지만 제가 괜히 호기심에 꼬치꼬치 캐묻다가 알게 된 사실이니 그걸 걸고 문제 삼지는 않았어요. 상견례도 가기 전에 결혼이 엎어지게 된 건 당시 남편의 문제도 있었겠지만 시부모님 때문에 그랬다는 걸 깨닫게 된 건 애석하게도 결혼을 하고 나서였고요. 그때 한번 아들 혼사 자리를 망쳐놓은 전적이 있다 보니 저랑 결혼할 때는 식 올리기 전까지 제가 알 수 없게 본 모습을 숨겼던 거구나 싶을 때도 있어요. 제가 결혼을 안 한 이유는 남편보다는 훨씬 단순한 이유였습니다. 그냥 일하는 게 좋았어서 연애도 만남도 뒷전이고 일에만 열중하다 보니 그렇게 되었던 거죠. 제가 결혼에 관심이 없거나 뜻이 없던 건 절대 아니었어요. 친정어머니께서도 제가 결혼만 한다면 아들한테 해주는 것보다 사위한테 훨씬 더 잘해주겠다 하실 정도로 제 결혼을 바라고 계셨고 저 또한 그런 저희 어머니 기대를 저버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어요. 친정어머니가 걱정하신다고 결혼을 해야겠다 생각했던 건 아니었고요.
일에 열중하면서 회사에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능력도 인정받고 하다 보니 여유가 생기게 되었고, 여유가 생기니 자연스럽게 안정적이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제 앞가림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상황에 결혼이라는 게 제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회사에서 인정받고 제 가치가 올라간 만큼 상대방이 저를 부담스러워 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거기에는 제 나이도 한몫했을 거라 생각하고요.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 서로 조건만 따지는 그런 사이보다 연애 결혼을 하고 싶었던 제 욕심도 있었죠. 물론 남편하고도 연애 시작하고 두 달도 채 지나지 않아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긴 했지만 어쨌든 시작은 연애부터였으니 나름 다르다고 생각했고 같은 동호회에서 만난 만큼 취미나 관심 분야를 공유할 수 있었으니 이왕 하는 결혼이라면 마음도 잘 맞는 사람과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도 있었죠. 두 사람 다 나이가 있었다 보니 양가 도움은 하나도 받지 않고 반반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 명의로 대출이 남아있는 집이 있어서 제가 모아놓은 돈으로 대출금 싹 다 정리해버렸고 공동명의로 돌린 뒤에 그 집에 그대로 신혼살림을 차렸어요. 남편은 자기가 집을 해왔다고 하는데 대출금에 그 집에 들어간 혼수부터 결혼식 비용까지 액수로만 따지고 보면 반반 결혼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나 남편이나 벌이도 서로 비슷했고 양가 형편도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었던지라 정말 결혼하고 둘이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남들보다 늦은 결혼이었던 만큼 보란 듯이 잘 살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 세상일 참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네요. 우리 아들 데려가줘서 고맙다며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줄 것처럼 하던 시어머니가 결혼하자마자 백팔십 도 돌변하더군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이십 대 시절 결혼 이야기까지 오갔던 상대방과 상견례도 하기 전에 엎어지게 된 게 다른 게 아니라 시어머니한테 이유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고요. 저희 결혼이 액수로만 따진다면 반반 결혼이나 마찬가지였는데 그때 정확하게 장부라도 적어놓을 걸 그랬습니다. 홍기 놓친 아들을 구원해줬다며 결혼만 해주면 뭐든 다 해주신다던 분이 저를 얕잡아 보기 시작했어요. 남편 명의였던 집을 공동명으로 바꿨다는 사실을 알고는 그때부터 저를 아들이 이뤄놓은 성공에 밥숟가락 얹어 사는 거머리 취급을 하더라고요. 결혼을 미끼로 당신들한테 한마디 없이 아들 명의의 집을 공동명의로 바꿔놓으니까 좋냐는 식이었죠. 그때는 그래도 신혼이다 보니 남편이 제 편을 들어줬어요. 제 편을 들어준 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아니죠. 사실을 있는 그대로 설명했을 뿐이니까요. 결국 따지고 보면 똑같은 돈 들여서 결혼한 건데 왜 그러시냐며 제 편을 들어줬는데 시어머니는 그것마저도 당신한테 말대꾸 한 번 한 적이 없던 순하디 순한 아들이 여자 하나 잘못 만나서 지 엄마한테 대든다고 받아들이셨던 거죠. 남편이 제 편을 들어주는 만큼 시어머니는 저를 고깝게 보기 시작했고요. 그래도 남편이 중간에서 버티고 있어주니 저한테 더 무슨 소리를 할 수는 없었는데 그걸 유치하게 시집살이로 복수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모시고 살았던 게 아니다 보니 직접적인 시집살이는 아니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씩 안부 전화를 하라던가 하는 어이없는 요구부터 연락도 없이 신혼집 문 따고 들어와서는 살림 간섭을 한다던가 잔소리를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 정도야 어떻게든 참을 수 있었는데 아들 아침밥은 잘 챙겨주고 있는지 검사하러 왔다고 아침 여섯 시에 저희 집 문 따고 들어왔을 때는 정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간 잘 참고 있었는데 아침밥 어떻게 차려주는지 검사하겠다는 말에 쌓여있던 게 터져버렸네요. 맞벌이 하는데 아침밥은 왜 저만 차려야 하느냐고 말대꾸를 했어요. 시어머니도 보통 분은 아니었던지라 며느리가 말대꾸를 한다며 바로 큰 소리가 터져나왔고 아침 대바람부터 시어머니랑 대판 싸우기 직전까지 갔었죠. 남편이 어떻게 어떻게 시어머니도 말리고 저도 말리고 해서 그날 아침은 잘 넘어갔는데 그날 퇴근한 남편이 그래도 그렇지 그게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할 태도냐. 엄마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냐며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요. 출근 늦을까봐 자기가 나서서 말렸던 거지 그게 아니었으면 시어머니한테 욕 한 사발 먹게 내버려 뒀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아침 안 챙겨 먹어도 그만인 사람이에요. 실제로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아침 안 먹고 나가면 힘이 안 난다고 해서 몇 번 차려주긴 했는데 밥상 다 차려놨다고 해서 저도 같이 밥을 먹거나 한 건 아니었거든요. 아침엔 저도 출근 준비하느라 바쁘다고 아침은 알아서 챙겨 먹으라고 몇 번 이야기도 했었고 도무지 혼자서 밥을 먹을 생각은 없어 보여서 전날 저녁에 전자레인지에 돌려먹기만 하면 되도록 준비해주기까지 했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게 준비해 준 것만 해도 감지덕지 해야 할 사람이 아침밥은 당연히 내가 차려주는 거고 시어머니 말이 틀린 게 없다고 엄마 편을 들고 있으니 엄청 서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는 냉전 상태로 거의 삼 일 정도 말 한마디 주고받지 않을 정도였는데 그 싸움을 친정어머니가 대신 말려주셨어요. 제 딴에는 너무 속상해서 신세한탄이라도 하려고 친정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었습니다. 세상에 무조건적으로 제 편을 들어주는 건 역시 내 가족밖에 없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어머니께서는 그렇다고 평생 남편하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낼 건 아니지 않냐며 적당한 타이밍에 화해를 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어요.
어머니랑 아내랑 싸우면 중간에서 새우등 터지는 게 남편이라고. 저희 아버지도 할머니 문제로 어머니 속을 많이 썩였다고 하시면서 먼저 화해의 손길을 건네보라 저를 설득하셨죠. 제가 직접적으로 미안하다고 하지는 않았지만 어찌저찌 화해는 했습니다. 남편도 불편했던 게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보니 꽤나 이성적으로 나왔고요. 화해한 뒤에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건 짚고 넘어가자 했어요. 시어머니한테 우리 반반 결혼했으니 간섭하지 말아달라고 해달라는 그런 거창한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끼리라도 가사일이나 등등해서 공평하게 하자고 했죠. 제가 아침밥을 차려주는 만큼 남편도 집 청소라든지 빨래라든지 하는 다른 일들을 도맡아서 하는 식으로 말이죠. 남편도 흔쾌히 그러겠다 했고요. 그렇게 화해한 후에도 시어머니가 몇 번 아들 아침밥 검사한다고 몇 번을 더 찾아오셨는데 원하는 대로 제가 아침밥 차려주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땐 흡족해 하셨는데 남편이 그만큼 집안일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그건 또 언짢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선 결혼 후 맞는 첫 명절에는 집안 제사를 부활시키더군요. 명절날 제사 음식 해야 되니까 새벽바람부터 오라는 말에 남편도 어이가 없었는지 우리 집이 언제부터 제사를 지냈냐고 따지기까지 했어요. 모처럼 연휴인데 쉴 만큼 쉬다가 느지막이 시댁 가서 점심 먹고 집에 올 계획이었는데 새벽 일찍부터 가자니 남편도 가기 싫었던 거고요. 시어머니는 이제 너도 결혼했는데 조상님 덕 좀 보려면 제사를 지내야지 않겠냐 하시는데 그 전에는 조상님 덕 안 보고 멀쩡히 잘 사시던 분들이 이제 와서 저러는 게 누가 봐도 저한테 일 시키고 싶어서 그러는 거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었죠. 막상 제사 시작하니 지방도 쓸 줄도 모르고 상 차리는 방법도 제사 절차도 아무도 몰라서 제사도 제가 옆에서 이것저것 알려주면서 해야 했네요. 저희 집이 제사를 거의 에프엠대로 지내는 집이었다 보니 시댁 제사가 힘들 것도 없었습니다. 솔직히 음식하는 것도 결혼 전에 명절 때마다 매번 하던 일이라 힘들 것도 없었고 음식은 넉넉하게 한 만큼 집에 가져가면 그만이었으니 그냥 하루 고생해서 연휴 내내 먹을 거 걱정 없이 편하게 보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명절 제사를 부활시켜도 스트레스 하나를 받지 않는 모습을 보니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약이 바짝 올라서 겨울 다가오니 이젠 김장을 부활시키더라고요. 남편 포함해서 시댁이 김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그래서 한 이십 년 전부터는 김치를 쭉 사서 먹어왔다고 하는데 저 고생 한번 시키겠다고 여태 안 하던 김장까지 부활시킨 거예요. 명절도 그렇고 김장도 그렇고 솔직히 저 힘든 일 좀 시켜보겠다고 시어머니가 스스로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그때쯤부터는 시어머니가 다 안쓰러울 지경이었습니다. 귀찮고 번거롭고 하기 싫은 거야 당연하지만 시어머니도 일을 같이 해야 하는 것들이잖아요.
여태 안 하고 지내던 걸 다시 시작하면서까지 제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겠다는데 그때부턴 저도 그냥 적당히 맞장구 좀 쳐주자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런데 또 김장날이라고 미리 날짜까지 다 정해놓고 배추도 나름 삼십 포기나 준비하셨던 모양인데 막상 첫해 김장에 저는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마침 제가 회사에서 해외 출장 스케줄이 생기게 되었거든요. 출장 기간만 무려 삼 주나 되는 장기 출장이었고 회사에서도 이중언어가 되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다 보니 제가 김장 때문에 못 간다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김장날 맞춰서 시댁으로 배추며 속재료며 전부 싹 다 배달받기로 되어 있었는데 저는 김장 시작도 하기 전에 해외 출장을 가게 되면서 결국 시어머니 혼자서 그 배추들을 다 처리하셔야 했어요. 처음 남편과 부부싸움을 했던 이후로 제 나름대로 일을 더 크게 만들지 않고 어느 정도 맞장구 쳐주면서 합리적인 방법으로 헤쳐나가고 있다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못마땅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지만 이 정도 시집살이면 충분히 견딜만하다 싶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할머니한테 당했던 거 생각해보면 이건 시집살이 축에도 못 낀다고 생각했고 남편이 적절한 순간에 중간 역할만 잘해주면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너끈히 해낼 수 있겠다 생각했었죠. 부활시켰던 제사도 돌아온 명절에는 다시 안 하기로 정해졌었고요. 제사가 없어지면서 시어머니도 저를 괴롭히는 걸 포기했나 싶었거든요. 요상한 시집살이도 사라졌고 이제 진짜 행복하게 잘 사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십 년은 커녕 결혼한 지 두 번째 해를 맞던 작년에 결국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이맘때쯤 일이었어요. 아침 출근 준비로 한참이던 때에 배달기사님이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뭐 배달시킨 적이 기억이 없는데 저희 집 앞으로 이십 킬로그램짜리 절임 배추 열다섯 상자가 배달이 온 거예요. 이게 다 무엇냐 이래저래 확인하니까 시어머니 이름으로 주문돼서 저희 집으로 배달이 되었더라고요. 도대체 무슨 상황인가 파악도 되기 전인데 남편은 회사 늦겠다고 먼저 출근해버리고 배달기사님한테 도로 가져가시라고 해봐도 배달 주문대로 똑바로 왔는데 이 무거운 걸 다시 다 가져가란 소리냐며 난색을 표하고 있고 이러다간 저도 출근이 늦겠다 싶어서 낑낑거리면서 상자들 다 집안에 들여다 놓고 출근을 했습니다. 배달기사님이 집 안까지 옮기는 걸 도와주시긴 했는데 열다섯 상자나 되다 보니 시간이 꽤나 많이 걸렸고 결국엔 지각까지 하게 되었죠. 출근길에 시댁에 곧바로 전화를 했죠. 시어머니는 지난번 김장에 제가 출장 때문에 참석하지 못했던 걸 두고 그게 다 네 업보라고 하면서 작년에는 편하게 김장 안 했으니까 올해는 네 차례라고 저보고 혼자서 김장을 하라고 배추를 보냈던 거예요.
당연히 저랑 사전에 이야기된 적 없었고 어이가 없을 뿐이었죠. 한 상자에 배추가 여섯 개에서 열 개 사이로 들었다는데 계산해보면 못해도 백 포기는 되는 거잖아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네 편하라고 절임 배추로 보냈으니까 시간 잡아먹는 것 없을 거라고 수고하라고 하더군요. 작년에 시댁 김장 삼십 포기 했어요. 올해는 왜 백 포기로 늘어났는지도 알 수가 없고요. 솔직히 김치가 워낙에 맛없게 돼서 작년에 저희도 세 포기 받아왔는데 아직도 김치냉장고에 두 포기 그대로 남아있어요. 시댁에서 남은 스물일곱 포기는 어쨌는지 제 알바가 아니었지만 백 포기 이거 다 담근다 치더라도 보관할 장소나 있겠나 싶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작정하고 배추를 보냈는데 안 한다고 말해봐야 그냥 넘어갈 것처럼 보이지도 않았고 출근길 만원 지하철 안에서 시어머니랑 싸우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알겠다 대답하고 곧바로 아침 난리통에 혼자 출근해버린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어떻게 잘 좀 해결해보라고 부탁을 했죠. 남편은 제 부탁에 알겠다고 대답을 했고 뭐 어떻게든 되겠구나 싶었어요. 환불을 하든 시어머니도 와서 같이 돕든 어떤 식으로든 말이죠. 회사 도착해서도 엄청 신경이 쓰이긴 했는데 남편한테 전화를 해도 바쁜 건지 전화를 받지 않았고 아무쪼록 잘 해결되길 바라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에 친정어머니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그리고 그 순간 이혼을 결심했죠. 친정어머니는 전화로 대뜸 니네 뭐 식당이라도 하나 차리기로 했냐면서 배추가 이게 다 뭐냐고 물어오셨어요. 어머니가 어떻게 알고 계시냐고 곧바로 물었죠. 대답하시기를 아침에 박서방한테 장모님이 담가준 김치가 먹고 싶다고 전화가 왔었답니다. 재료며 필요한 건 집에 다 있으니 담가만 주시면 된다고 했는데 어머니는 기껏해야 배추 한두 포기 생각하시고 왔는데 쌓여있는 박스들 보고 놀라서 전화를 하셨던 거예요. 저 출근하고 나서 무랑 고춧가루, 파 이런 것들도 다 배달이 왔었나 보더라고요. 그 박스들이 현관문을 막고 있어서 집에 들어오는 것부터 애를 먹으셨다는데 어이가 다 없더라고요. 시댁 김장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장모님한테 떠넘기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인가요? 재료랑 이런 게 다 있다고 연락을 드렸던 걸 보면 남편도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배추 말고도 다른 김장 재료들을 배달시킬 거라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잖아요. 그 길로 어머니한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집에 가만 계시라고 하고 회사에 말해서 반차 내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남편한테 전화를 주거라고 했는데 한 번을 받질 않더라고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고 있으니 안 받는 게 뻔했죠. 그래서 제가 회사로 전화를 해서 남편 바꿔달라고 연락까지 하게 되었네요.
남편도 제가 전화를 회사로 걸 줄은 생각도 못했는지 제 전화 받고 엄청 놀라더군요. 상황이 불리해지니까 한다는 소리가 작년에 어영부영 김장 안 하고 그냥 넘어가지 않았냐고 하면서 이번에는 당연히 제가 할 차례고 제가 할 생각이 없으면 장모님이라도 대신 하는 게 맞지 않겠냐는 겁니다. 내가 못한다면 못하는 거고 안 한다면 안 하는 거지. 시댁 김장을 왜 우리 엄마가 해야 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어요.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작년에 시어머니가 김장을 해줘서 우리가 편하게 김치를 먹을 수 있지 않았냐고 합니다. 그에 비해 장모님이 우리한테 배추 한 쪽이라도 주신 적이나 있었냐며 배추값이며 재료비까지 다 시어머니 돈으로 계산한 건데 그깟 김치 좀 담가주는 게 뭐 대수냐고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렇게 옥신각신하던 사이에 저는 집에 도착했어요. 말도 통하지 않는 놈하고 대화해봐야 끝도 안 나겠다 싶으니 전화 끊어버리고 집에 돌아가자마자 제 짐부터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웬만하면 친정어머니도 사위편을 들어주셨을 텐데 이 상황이 말이나 되는 상황이냐며 제 짐 챙기는 것부터 도와주셨어요. 그대로 가자니 썽이 안 차서 시어머니 돈으로 계산했다던 배추랑 속재료들 낑낑거리며 다시 다 밖으로 꺼내놓고 이웃분들한테 필요하신 분 있으면 가져가시라고 전부 나눠주고 나서 친정에 도착했네요. 그날 남편은 저한테 전화 한 통도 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괜히 퇴근 후에 집에 왔다간 잡혀서 강제로 김장에 동원될 걸 걱정했었는지 그날 퇴근은 시댁으로 했었던 거죠. 그 덕에 저는 한층 더 수월하게 이혼을 결심할 수 있었네요. 그나마 시어머니와 저 사이에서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눈 가리고 아웅이었을 뿐. 자기 엄마가 며느리 기강 잡기 위해서라면 장모님한테 시댁 김장을 대신 하라고 시킬 정도로 팔이 안으로 굽어있는 사람이라고는 제가 생각도 못했던 거죠. 그리고 그런 사람의 어디 뭐를 보고 이걸 용서해주고 넘어가겠어요? 다다음 날이 되어서야 제가 김장 재료들은 다 이웃들 나눠줬고 저는 짐 싸서 친정 가 있는 걸 알게 된 남편이 그제서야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되었다는 걸 느꼈는지 사과를 해왔는데 하루 늦은 덕분에 저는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이미 이혼을 결심한 상황이었어요. 남편한테 다른 말은 안 하고 네 대출 대신 갚아준 거 이자까지 쳐서 도로 가져오고 혼수로 해간 것들은 내가 사갔을 때 들어간 비용 그대로 만들어 놓으라고 했습니다. 결혼 비용은 인심 써서 반반 낸 걸로 쳐줄 테니 그 비용도 마련해 놓으라고 했어요. 다른 건 몰라도 신혼집 대출 갚아주면서 공동명의로 해놓았던 것만큼은 정말 조상님이 도왔다고밖에 설명이 되질 않네요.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 올해 여름에 완전히 부부 사이 정리하고 깔끔하게 이혼했습니다. 그 와중에 배추값이랑 김치재료값 타령하는 시어머니 보니까 저는 어떻게든 그냥 넘어가지 않고 빨리 이혼해버린 걸 정말 잘했다는 생각뿐이에요.
그 아끼는 아들, 이십 대 때는 결혼 상대랑 파혼까지 시키더니 삼십 대 때는 이혼까지 시킨 대단한 시어머니입니다. 물론 시어머니 혼자만의 잘못은 아니죠. 그 나이 먹도록 똥오줌 못 가리고 무작정 엄마 편 들고 있는 남편도 잘못이 있어요. 그러니 앞으로 어떻게 살든 관심 하나 없습니다. 그래도 아무쪼록 이 이혼을 계기로 엄마 편 들어봤자 자기 인생에 도움될 거 하나도 없다는 것 정도는 배웠으면 싶네요. 그렇지 않으면 남편의 미래에 기다리고 있는 건 또 한 번의 파혼이나 이혼이 될 거라는 건 안 봐도 뻔한 일이니까 말이죠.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